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의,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쳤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어, 지금 위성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지교회 하나님 넘치는 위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드시, 만들다라는 만드심 만들, 만들다라는 말에 원래 뜻이 포이에마라고 하는 헬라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그 뜻은 걸작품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명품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최고의 걸작품으로 명품으로 만들었는데, 정품으로 만들었는데 우리는 자꾸 불량품으로 생각해요. 사탄에게 속아서 폐품처럼 살아요. 잘못된 거예요. 옆에 사람 인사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다시 한번요. 명품입니다. 다시 한번요. 나 이래봬도 굉장한 명품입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모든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했는데 결혼도 안 해버리니까 안 되죠. 결혼해도 애를 안 낳아버리면 또 안 되죠. 두 사람이 만나서 한 명만 낳으면 안 되죠. 최소한 세 명 이상 낳아야만 약간 번성으로 들어가요. 수준 높은 얘기를 알아들으시나 모르겠네요. 결혼 안 하시면 안 돼요. 작년 한 해만 대한민국 인구가 이십만 줄었대요. 이 오 년 지나면요 백만 도시가 하나씩 없어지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요.
어떤 분과 대화하는데, 목사님 저는요 배경도 없고요, 금수저도 은수저도 흙수저도 아니고요, 무수저고요, 저는 스펙도 없고요, 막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고 자학하는 거 있죠. 성경 그렇게 돼 있지 않고 창, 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은 능력이 있어야 되는 그게 필요 없어요. 왜? 하나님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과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배경 좋은 사람은요, 그 관리한다고 주님께 생명 안 걸어요. 그래서 막 이판 사판인 사람도 불러가지고 하나님이 로마까지 정복하도록 만드신 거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능력 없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아니지만 하나님 배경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능력 있는 자가 되어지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어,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 주님 구름 타고 승천해 가는데 지켜보고 있어요. 천사 두 명이 나타나서 갈릴리 사람들아, 예루살렘 사람들 아니에요. 갈릴리 고기 잡다 온 사람요, 차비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막 돈도 하나도 없어요. 오늘 하루 떼거리가 해결 안 되는 사람 보고 주님께서는 너희가 몇 날이 못돼 성령으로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까지 저 로마까지 땅끝까지 복음 들고 들고 갈 것이라. 이 주님의 말씀과 우리 현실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안 맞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덮여지니까 로마까지 복음으로 뒤집어 놓은 줄 믿습니다. 그 미국의 총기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며칠 전에 뉴스 보니까 올해 들어서만 서른여덟 건 터졌다는 거예요. 뭐 총 돈 십만 원 좀 사니까요. 기분 나쁘면 막 가서 막 갈겨버릴 거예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의 마약 문제, 총기 문제, 동성애 문제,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며칠 전에 세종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 고등학생 삼 학년이 시험 다 치고 이제 졸업, 이제 대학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명으로 학사, 그 교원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했는데 담임 선생님, 여자 선생님 너무너무 성적인 비하를 하면서 김정은의 기쁨조가 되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충격돼서 경찰에 고발한 거죠. 검찰로 넘어갔어요. 퇴학당했어요. 그거는요, 순간적으로 잘 보였, 아니요, 그 아이 속에 가득 찬 게 그런 걸 차 있는 거예요. 인생 망친 거죠. 우리 부모님들과 교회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그런 상담하면서 잘못된 걸 잘못된 걸 지적해주고 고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전도서 십 장 이십 절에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라. 비밀 없어요. 비밀 있다고요? 백일 아에 다 드러납니다. 비밀 없어요. 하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유치원 보낼 때 신문에 났는데요. 유대인 부모 자녀 유치원 보낼 때 첫 마디는 험담하지 말라. 지금 화면에는 옆으로 지금 잘못 나오고 있는데요. 험담하지 말라. 우리 교사님들 또 부모님들 아이에게 이런 걸 잘 교육해 줘야 됩니다. 어, 우리 우영규 장로님이 제게 책을 주셔서 제가 참 감명 깊게 읽었어요. 꼭 읽어보세요. 사무실에 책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몇 번씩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거 읽고 부모님들이 먼저 읽고 아이들이 읽게 하고 여기에 대한 포럼을 많이 해보세요. 그 주일학교에서는 중고등부에서 전부 다 이거 읽고 독후감을 두 장 정도, 에이포 용지 두 장 정도 써내라 해서 잘 써낸 아이들에게 상도 좀 주고 하세요. 이렇게 키워내야 돼요. 작년 시월부터 인천 부평 지역에서요, 택시 사십여 대가 뒷자리 손님 타고 있다가 내릴 때 카트기로 가죽 시트를 쫙쫙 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자꾸 신고가 접수되니까 잡아놓는 거예요. 육십 대 남자분이었어요. 멀쩡한 택시를 타고 왜 쫙 꺼놓습니까? 구속된 거죠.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사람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 전해야 되는 것이고요. 오늘 말씀 시간이 많이 가서 짧게 전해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우리를 하나님께서 영적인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어, 갈로 안에 첫 번째로 파수꾼의 사명이 뭐냐 하니까요, 에스겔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말씀의 파수꾼으로 너를 세웠다 그랬거든요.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 보면 기도의 파수꾼으로 너를 세웠다 그랬어요. 육, 그리고 이사야 오십육 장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파수꾼은 보초병인데 맹인이 돼 있다는 거예요. 도둑놈이 왔다 가는지 뭐, 뭐 맹인이니까 못 보죠. 맹인이요. 어, 무지하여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않는데 도둑놈이 왔으면 도둑놈 온다고 얘기하고, 적들이 오면 군대에 그 보초서 있는 사람은 적들이 오면 적들이 온다고 해야 되는데 벙어리 개가 돼서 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파수꾼이 이렇게 병들었다는 거예요. 큰일 날 일이죠. 여러분은 여러분 가정의 파수꾼이에요. 여러분 직장의 파수꾼이에요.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을 재앙을 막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파수꾼이 입을 떡딱 맹인되고 벙어리가, 벙어리 개가 돼서 입을 닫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파수꾼이라는 것, 내 가정을 영적으로 지켜야 되는 영적인 파수꾼이요. 내 직장과 내 사업처에 나는 파수꾼으로 와 있다. 거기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 잘못된 걸 얘기하는 파수꾼을 세웠다. 갈라는 두 번째로 우리 주변에는 강도 만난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얼마 전에 제가 누가복음 십 장에 강도 만난 사람 얘기했거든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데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는데 옷을 벗기고 거기 죽게 됐는데 제사장이 못 본 척해요. 레위인도 못 본 척해요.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병원으로 주막을 데려가서 어, 치료해서 살게 했다 그랬어요. 이 악한 영에 잡혀가지고 영적으로 평생을 우상 앞에 전보로 다니면서 우상과 잘못된 종교 이단 사이비에 빠져서 강도 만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널려 있는데, 그래 너는 뭐 그 우상 숭배하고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 섬기다 지옥 가라, 나는 올바른 복음 가지고 있어, 이래 생각하면 안 되고, 그 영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 우리 불쌍히 여기고 바른 복음을 자꾸 우리가 유튜브도 전해주고 해서 살리려고 애쓰는 자가 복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불신자는요 마귀의 자녀예요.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 이 세상 풍조를 따라, 풍조가 뭐냐? 운명, 사주팔자, 미신, 부적, 궁합, 풍수지리 이런 걸 한마디로 묶어서 풍조라 그래요. 불신자는 전부 이 마귀의 풍조에 묶여가지고 운명, 사주팔자 묶여 있거든요. 이런 사람이 그렇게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일 절에 쾌락으로 살고 향락으로 살고 먹고 마시고 잔치하다가 영원한 지옥에 빠져버리거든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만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원색적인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 몰라서 방황하고 죽어가는 사람 만나면 애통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이 복음을 전해줘야 됩니다. 자료를 줘야 됩니다. 골로새 이 장 팔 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이 말은요 지식으로 해결 안 된다는 얘기예요. 철학 지식으로 안 돼요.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선행으로 안 돼요. 우리가 행하는 선행은요 하나님 보실 더러운 걸레 같다 그랬어요. 예수 믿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갈로하는 세 번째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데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 사람들에게 정하신, 정해진 것이, 우리는 죽는 날 모르는데 하나님 다 정해놨대요. 죽은 다음에 심판이 기다려, 영원한 천국 아니면 영원한 지옥이 기다리거든요. 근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는, 진짜 믿으면 영생을 얻어버린 줄 믿습니다. 선행 많이 하며 얻을 것이다가 아니요, 현재 완료형, 믿는 순간에 영원한 생명 얻었다 그랬어요.
취소 안 됩니다. 십일조 몇 번 때 뭐 교회 몇 번 안 갔더니 취소되고 회개하고 또 막 영접하고 또 구원받고 아닙니다. 애 한 번 나면 끝이지 못생기다 도로 집어넣고 아니죠. 그죠? 구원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탄 마귀에 대해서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명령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에베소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뭘 하라는 게 아니고 천주교에서는 많은 공로를 세우고 구원받 아닙니다. 예수님을 진실하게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믿으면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또 여러 여기저기 계신 분들 꼭 예수님을 영접하시 구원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말씀은요, 명철하게 되는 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갈로 안에 첫 번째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셔야 됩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욥기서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신명기 사 장 육 절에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하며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이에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사야 삼십삼 장 육 절입니다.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전도서 십이 장, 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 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을 경외, 경외라는 말에 히브리어 야레란 단어인데요, 두려워하다는 거예요. 죄를 지으려고 하나님 보시는 두렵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보고 계신데 어떻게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 못 속이는 거거든요. 그게 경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갈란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가 경외하면요, 하나님 그 사람을 너무 보배같이 여긴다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진을 친대요. 저는 가는 데마다 눈에 보이지 않게 경호팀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저는 믿어요. 하나님 경외하니까. 다니엘서 삼 장 팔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다니엘 세 친구 풀무불에 빠졌는데 천사를 보내서 건져버리잖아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로 이십이 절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는데 천사를 앞서 보내가 사자들의 입을 다 봉해버린 거예요. 열왕기하 육 장 팔 절로 이십삼 절에 도단성의 엘리사 불말과 불병거가 동원돼서 천군 천사가 싸우지 않고 아람을 이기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로 팔 절에 여호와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못하게 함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상하지 못하게 하리라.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갈라디아 세 번째로 미션이 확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미션 가진 자 사명이 확실해야 됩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사십 절에 보니까요, 다윗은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사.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자기에게 주신 달란트가 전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전쟁을 준비했어요. 시편 십팔 편 삼십구 절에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 다윗은 전쟁했어요. 평생을 전쟁. 전쟁에는 무조건 이겨야 돼요. 지면 안 돼요. 말씀으로 무장하고 전쟁, 얼마나 전쟁 연습, 돌 던지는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로 이 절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요셉의 사명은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살리려고 나를 여기 보내다. 확실했어요, 요셉이가요.
모세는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도 자기 미션이 확실했어요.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에요. 에스더는 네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냐? 예, 제가 죽으면 죽으리라 가겠습니다. 살, 완전 승리했잖아요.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장 십일 절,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로마에서도 내가 복음 전해야 됐다. 하나님이 나를 로마에서 황제, 가이사 황제의 복음 전하러 나를 로마 시민권 태어나게 했다. 확실했습니다. 여러분의 아파트 경비실에 계십니까? 그곳이 하나님이 여러분 파수꾼으로 보낸 미션이 확실하시기 바랍니다. 택시 운전합니까? 복음 전하면서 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 언약의 말씀을 묵상하라. 최고의 서밋이 되는 길이라 했는데요. 갈로 첫 번째로 약속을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열왕상 이 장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다윗이 솔로몬에게 죽으면서 한 얘기예요. 근데 열왕기상 팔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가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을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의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약속해서 약속을 지키시옵소서, 이 얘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 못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에요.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아, 지금 저 제가 마주보고 있는 벽에는 시계가 걸려 있어요. 저 못이 박혀 있기 때문에 시계를 걸어놓은 거지, 못이 안 박히면 시계 떨어져요. 못이 박히면 뭘 걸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에 단단한 못이 박히듯이 언약의 말씀이 박힐 때 이스라엘의 축복이 걸린다. 하나님 축복이 걸릴 줄 믿습니다.
갈란 두 번째로 묵상하라, 읊조려라 그랬어요. 묵상이란 말이 성경에 스무 번 나옵니다. 똑같은 묵상을 어떤 데는 묵상이라 하고 어떤 데는 읊조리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 하가, 묵상이란 말의 원어 히브리어가 하가란 단어예요. 이 하가란 말은 읊조리다 이런 뜻이에요. 열다섯 번 나옵니다. 시편에. 읊조리다, 대화하다, 속삭이다, 고백하다, 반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사랑하면 사랑한다 해야 알아듣지 말 안 하는데 모르잖아요. 시편 일 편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 이걸 불신자들은 명상이랍니다. 명상하면 영적인 문제 와요. 템플스테이 가서 막 한 달 동안 가만히 앉아서 명상하면 영적인 문제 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치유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사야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묵상 기도하다가 리브가를 맞이했다는 얘기였죠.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에 보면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읊조린다 그랬죠. 이십삼 절입니다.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이십칠 절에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십팔 절에요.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칠십팔 절요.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구십칠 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아, 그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백사십팔 절에도 보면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에 눈을 떴나이다. 읊조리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이게 하가란 단어. 그냥 중언중언 붕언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 고백한 거예요. 오직 성령이 박용배에게 임하시며 박용배는 권능을 받고 주님의 증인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박용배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박용배에 더하시리라. 그 말씀이 제게 레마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이걸 작은 소리로 계속 믿음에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묵상이에요. 여러분 계속 염려해 보세요. 병이 옵니다. 계속 막 화를 내보세요. 계속 어떤 사람 막 욕을 해보세요. 병이 옵니다. 계속 언약의 말씀, 가서 복음 전해라, 가서 제자 삼으라, 가서 후대를 일으켜라, 이런 말씀 믿음으로 계속 고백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결론 세 번째로 묵상한 자의 축복인데요. 구십팔 절에 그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하, 원수보다 뛰어나게 하시겠다 하나님이에요. 구십구 절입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어떻게 학생이 제자가 스승보다 더 뛰어납니까? 하나님 뛰어나게 하겠대요. 백 절요. 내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더하니이다. 원수보다 뛰어나게, 스승보다 뛰어나게, 노인대보다 더 뛰어나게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요셉은 공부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을 경외했더니요, 꿈 얘기 딱 들으니까 바로 해석이 나와버린 거예요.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간대요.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하루 세 번씩 기도했는데 하나님 뭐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꿈을 꿔놓고 꿈을 알아맞추고 해석하라 쫙 풀어버린 거 있죠. 결론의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늘 하나님 앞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시편 삼십사 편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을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젊은 사자가 어떻게 주리겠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나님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묵상하세요. 자꾸 고민하지 말고요, 염려하지 말고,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묵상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주님, 이 말씀이 내게 성취될 줄 믿습니다. 이걸 읊조리는 거 자꾸요. 세 번째로 지도자가 되게 하리라. 이거 원수보다 스승보다 노인보다 뛰어나게 하는 지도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리더가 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명철하게 되는 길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구 절에 보면요, 어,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인데요. 성전을 향한 고민하는 이 다윗을 하나님, 내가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 역대상 십칠 장 팔 절에 보면 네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겠다. 어떻게 하면 성전된 저 사람을 제자로 세울 것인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전 너희 안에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제자로 세울 것인가? 성전으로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할 것. 고민만 해도 하나님이 위대하게 존귀하게 만들어주겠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언약을 늘 읊조림으로 최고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의 백성들이 원근각지 달려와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명철하게 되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약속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늘 읊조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묵상하고 고백함으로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